식사하세요. 오늘의 메뉴는 식단 관리하며 참고 참아도 결국엔 먹게 되는 마성의 음식 떡볶이. 메뉴는 잠시 멈춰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요리 시작! 먼저 떡볶이에 들어갈 채소를 손질해 줍니다. 대파를 큼직하게 썰어주고요. 당근은 반달 모양으로, 양배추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됩니다. 달걀도 미리 삶아 준비하고요. 삶는 시간은 8분. 그 다음 쫄면 사리를 손바닥에 올려 동그랗게 비벼 잘 떼어줄게요. 끓는 물에 3초간 살짝 데치고 찬물에 헹궈줍니다. 어묵 2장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준 다음 뜨거운 물에 데쳐줍니다. 이제 손질된 양배추를 맨 밑에 깔아주고 대파와 당근도 넣어줍니다. 고추장, 간장, 다진 마늘과 건강한 맛을 더해줄 표고버섯 가루를 넣어준 뒤 물을 부어줍니다. 오늘의 주인공 밀떡과 쫄면사리를 넣고 불을 올려줍니다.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어묵을 넣고 간을 살짝 봅니다.
좀 부족한데?
감칠맛을 내려면 스테비아를 넣어주고요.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 고춧가루도 뿌려줍니다. 그릇에 잘 옮겨 담고 삶은 계란과 깨로 마무리. 다이어트 할 때 제일 먹고 싶은 음식 떡볶이 완성! 식사하세요.
떡볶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맛있다.